그렇지! 아닌가?
됐다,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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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순서를 정해야겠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그래, 나.
자, 그리고 자, 이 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대회에 대해 조금 설명해드리자면, 나는 이런 것도 가능하다.
아, 대충.
뭐 가능하다는 것은 이제 연애도 되고 뭐 결혼도 되고 뭐 이거 그 이상도 되고요.
네.
이거는 각자 생각하는 걸로. 자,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서, 아니 뭐래. 자, 꺼내는데 꼽을 때 괜찮은 것부터.
아, 그래.
그러니까 제일 무난한 것부터.
가면 갈수록 이제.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저는 굉장히 아실 것 같은데, 저 그냥 이거입니다.
아, 진짜 진짜 재미없네요, 진짜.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선우가 바네로피 분장한 건데 정말 너무 귀여워요. 가능해요. 자, 다음요.
자, 근데 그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남들이 인정 못하는 거여야 여기서 우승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 아, 오케이. <laughs> 다들 가능하죠, 이거?
나야?
네, 네.
그래요? 네.
나는 아마 다들 얼굴 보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누라리 효의 손자의 누라리코.
누구라고요?
<laughs> 누라리 효의 손자의 누라리코.
네.
일단은 이 애니를 되게 생각보다 감명 깊게 봤거든요.
이거 대체 뭐죠? 뭐 어떤 애죠?
아니 이게 <laughs> 머리가 원래 이래요 얘는.
머리가 왜 이래요?
투톤인 거임, 지금?
아니, 그냥 머리가.
투톤이야.
아.
얘는 한자와 씨입니다.
아, 개웃기네요.
코난에 나오는 이제 범인으로
아, 이 사람 비율도 좋고.
맞아.
그리고 무엇보다 얼굴이 안 나와 있잖아.
좀 섹시.
내가
상상할 수 있잖아.
좀 섹시.
상상할 수가 있는 거야, 얼굴을.
그래요, 그래. 저 비니요. <laughs> 저 비니요.
그, 저 뭐, 슈어에 나오는.
얘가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슈가 변신하는 게 들키는 장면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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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제 비니가 이제 아, 공주님 안기를 하고 이제 가는데 그때 아, 그런가?
아니야, 뒤로 없잖아. 응.
아무튼 <laughs> 그게 있는데 저 그때 살짝 좀 반했어요. 좀 남자답달까?
아니 그 사이즈가 크긴 한데.
사이즈는 좋아.
어어어.
아, 찍고 있다고.
찍고 있어. 안 돼, 안 돼.
유명하죠?
뭔데요?
바로 데스노트의 L. 너무 섹시하죠?
아니, 잠깐만요.
이 만나간 눈깔부터가 너무 섹시해.
아, 난 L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눈깔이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이러고 있잖아.
태태미! L 말고 난 옆에 있는 게
걔 그 약간,
주인공?
주인공 난
아,
아, 태태미 미쳤습니다.
좋아해. 아, 진짜, 꺼주세요.
너무 잘생겼죠?
요즘 넷플릭스에 있는 만화인데
뭡니까? 진짜 구멍십이에요, 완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단다단이라는
아,
아,
알죠, 알죠.
근데 저 단단한
어, 들어봤어요.
거기 나오는 남주가 이제 변신한 모습인데 진짜 개씹 느조십니다. 진짜 진짜 미쳤습니다.
오, 잘생겼네요.
맞죠?
네. 저 캐캐츠 시우요.
인정!
와!
아, 근데 싹가능이라서 이거는 막
아! 아, 진짜.
바로 미기와 다리.
어?
<laughs> 미기와 다리.
아, 개웃김.
근데 얘가 그래서 누구임? 미기임 다리임이에요?
구분 못해, 나. 근데 아마 다리일 거야, 아마.
아, 그래요? 아. 저는 내 이야기에 나온 타케오가 정말 느조십니다.
아이, 진짜 개싫음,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저는 안 돼요. 전 가능 아니에요.
아, 좀 은근 귀엽긴 해.
맞지?
아, 은근 귀엽긴 해.
저는 아니에요.
몸이 개 좋아요, 진짜. 아니, 진짜 봐봐, 봐봐. 몸이 이게 살찐 게 아니고 몸
아, 뭐야.
근육이야, 근육.
그냥 떡대가 그냥 이게 이거라니까요.
응, 응.
저 윤석이요.
아, 뭐 초딩이잖아요.
아,
아니, 근데 얘 잘생겼잖아요.
아, 잘생기긴 했는데 초딩은
그리고 내가 아, 아니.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니.
바로 짱구의 스노우맨!
어? 얘 진짜 이상하다. 너 이거 진짜 이게 가능하다 생각해?
왜?
너 얘랑 연애할 수 있어?
어! 시원하잖아.
아니, 얘 진짜 이상하다.
아, 그리고 되게 잘생겼어.
알았어.
가능하지 않아? 나 언니 취향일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얘
아니, 뚱뚱하잖아요.
아니, 또,
난 얘 왕자 모습을 좋아하는 거지. 얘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얘 왕자 모습은 괜찮아.
왜? 난 얘도 좋은데? 되게, 되게 귀엽고 되게,
아, 진짜 이상하다, 얘. 아, 진짜,
어, 왜, 우,
아, 근데 이럴수록 얘가 유리한 거긴 함.
그렇긴 해. 아,
장삐쭈.
아니, 뽕!
아, 어,
어우.
어?
전,
왜요? 장삐쭈 목소리가.
아, 좋아. 목소리는 좋아.
저 얘요. 카가미네.
어!
린인가?
레니야, 얘는.
레니야? 아무튼, 저 얘 좋아해요.
남자 레니야.
아,
아, 약간 쇼타충인 것 같긴 한데, 아닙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저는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니가 죽어의 케이지.
얘 잘생김. 얘,
누구임이요?
경찰 아저씨.
난 얘 가능. 아, 얘 가능함.
이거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데,
이거 가능 아닌가?
니가 죽어의 케이지.
이거 싹 가능인데?
어. 아, 근데, 아, 이게 그
일단 몸이 졸라 좋은데요?
이거.
말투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말투 어떤데?
아, 나중에 추후 찾아보시길.
응, 응.
남미새 같은데. 극주부도 다스.
어, 나, 나 알아.
알죠?
아, 몰라요.
어.
있어요. 이게 야쿠자였는데. 그 전업주부가 돼가지고.
벌써부터 좋다. <laughs> 좋다.
그래!
언니 야쿠자에서 전업주.
그리고 와이프한테 헌신함.
그건 좋아요. 근데 나는, 여기 이상 취향이 좀 많네요. 내가 정상이야. 저 카라마츠요.
아!
와!
인정. 싹가능임.
저 카라마츠.
개섹시함 진짜.
메이드 인 어비스의 레그.
오! 나 얘 알아!
어, 알아?
나 얘 알아!
얘가 진짜 쇼타충임. 진짜.
나,
잠깐, 나는 근데 얘 말고 걔 있지 않음?
아, 그 걔?
걔가 더 싹 가능인데.
나 걔 하려고 했다가 얘로 한 거야.
아, 난 매일, 아, no no no.
진짜. 섀도우!
와,
아,
섀도우!
이거는.
저는 섀도우 말고 그냥 소닉이요.
아, 저는 섀도우. 저 소닉보다 섀도우예요.
난 섀도우.
아, 그래요? 아,
이 진짜 개 잘생겼어, 진짜.
와, 난
아,
목소리 개 좋고, 진짜.
소닉보다는.
진짜 개 섹시함, 진짜.
네네네. 약간 다들 가능하실 것 같은데, 저 가루요.
와, 이거는.
싹 가능.
가루. 얘 진짜,
진짜,
얘는 진짜, 진짜 리얼.
얘, 진짜 손에 진짜 개쩝니다.
아, 얘는 진짜. 아, 너무 손해.
얘 그거라며. 뿌까랑 쌍방인데, 훈련에 집중한다고 일부러 떨어지는.
근데 얘 몰입한다고. 근데 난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어? 어, 미쳤다.
이게 서사가 진짜 개쩔어요.
혜원이가 제일 싫어하는 애.
누구?
내 마음속에 미워한 녀석의 이치카와.
아, 진짜 개싫음! 레알 쇼트충! 아, 나 얘 진짜 싫음.
너 진짜, 진짜 귀여워.
진짜 싫어.
저는 이제 진짜 인외라 가지고 이제부터
아.
아, 이거는.
아,
제목이 잘 기억 안 나는데 무슨 고양이는 뭐 우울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얘가 집안일을 해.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봤어.
맞아,
근데,
얘가 그리고 그 여자의 여주가 있는데 얘를 케어를 다 해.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약간 이게 생긴 고양이여서 그렇지 이게 사람으로 생각해보면은 정말 든든한 남자친구 뭐 남편?
저 타마콩푸요.
<gasps> 인정!
어, 야.
저 타마콩푸요.
인정!
나도.
나 볼 때마다 좀,
메이드 인 어비스의 돈도르드.
아.
얘 걔 아니야?
어, 그, 어, 아,
오.
자, 다들 한 번씩은 보셨을 거예요. 머슴 늑대.
아!
아니, 몸 개 좋아. 봐봐!
저기 뭡니까?
팔뚝이.
언니 사람 아니어도 몸 좀이면 그냥 다 가능이야?
어?
진짜 이상하다.
퉁퉁이가 근육질이었으면?
개 좋은데?
진짜, <laughs> 진짜? 어머.
싫어요. 저 얀시물의 부도요.
와, 이건 진짜.
아, 양심, 아, 이런 것까지.
저 부도요.
와, 얀시물까지 건물이.
저 부도 선배 정말 좋아해요.
캐치 티니핑의 차나핑.
아이씨.
Oh my god. Oh my god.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작은 애들 아닌가?
그래서 귀여운 거야.
가능해?
어, 난 가능해.
뭔 가능?
아이씨, 가능하다고 이게?
응? 저게 뭐야?
안 돼?
난 안 돼.
안 돼!
너, 근데?
이 사람이 아니잖아.
무섭게 생겼어.
아니, 그리고 약간, 안 돼. 난 가능.
왜 존나 귀여운데?
근데 맛있어 보여.
아, 가.
아니, 근데 싹 가능인데, 진짜. 뭡니까, 진짜.
머리가 좀 나쁘다. 아. 저 어문향이요. 근데 남주한 거.
어머!
와!
어머!
인정.
어문향 남주한 버전.
인정.
이거 존나 느조심.
나야의 토코야미 후미카게.
얘?
진짜 섹시해. 독수리 와.
아니, 얘 사람, 아, 나 이걸 못 봐서 모르는데 사람이야?
사람이긴 해. 근데 모습이 그냥 저런 거야. 그냥 그 세계관이 그래 그냥. 이런 것도 그냥 가능하다 이거지.
응.
여기 이 사람도 좀 이상해요.
아실지 모르겠어요. 캐장콘.
아니 뭐임?
아이 알죠.
캐장콘이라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임티가 있는데요.
아, 저게 왜 가능하죠? 저게 연애 가능해요?
응.
응.
얘 저 존나 웃김.
아, 실제로 만나보면 괜찮을 것 같아.
얘 말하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나는 만약에 얘랑 연애를 한다면 항상 웃을 수 있는 그런.
어.
자, 끝났습니다.
아,
그래서 누가 이겼음 이거? 근데 진짜 닌 아님.
아, 근데
닌 아님. 얘 아니면 나임.
제가 진짜 불가능한 게 언니인 것 같아. 언니 진짜.
아니 뭐가 불가능하던 거지 진짜? 아니 봐봐, 이 몸도 얼마나 좋으며 이 어?
아니, 몸이 좋으면 장땡이라는 그게 너무 싫어요.
<laughs> 청춘에도 그 욕심이라면 된다는 게 나 너무 충격적이었어.
왜?
그 노래방 같이 가면 언니 귀 터질 텐데 괜찮아?
그래도 섹시해 그게?
어.
저 진짜 와, 이것도 이해가 안 되고 이것도 이해가 안 되고. 아, 너.
나 이거 진짜 이해 안 돼.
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에.